봄 백오.
진참회. 참회도 아니고 진참회, 진짜 참회. 사람이 참회할 일은 단 한 가지입니다. 삶을 좋아하고 죽음을 싫어하여 삶과 죽음에 끌리지 않고 변하지 않는 정신을 잃어버린 것에 대하여 참회하여야 합니다. 정신을 잃어버림으로써 몸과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여 몸병 마음병을 앓고 있는 몸과 마음에게 참회하여야 합니다. 정신을 잃어버림으로써 종인 몸과 마음에게 주인 노릇시키고 고생시킨 것에 대하여 참회하여야 합니다. 삶의 양기운을 좋아하여 죽음의 음기운을 억압하고 마비시킨 것을 참회하여야 합니다. 음의 기운을 북돋아 양의 기운을 이겨 제자리에 돌리지 못한 점을 참회하여야 합니다. 밖으로 향하는 생각을 중시하고 안으로 향하는 감각을 경시하여 중심을 잃고 정신을 잃어 떠돌이 신세가 되어 자연의 지배받게 한 죄를 참회하여야 합니다. 이것이 진참회입니다.
봄 백오 진참회. 사람이 참회할 일은 단 한 가지입니다. 삶을 좋아하고 죽음을 싫어하여 삶과 죽음에 끌리지 않고 변하지 않는 정신을 잃어버린 것에 대하여 참회하여야 합니다. 정신을 잃어버림으로써 몸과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여 몸병, 마음병을 앓고 있는 몸과 마음에게 참회하여야 합니다. 정신을 잃어버림으로써 종인 몸과 마음에게 주인 노릇시키고 고생시킨 것에 대하여 참회하여야 합니다. 삶의 양기운을 좋아하여 죽음의 음기운을 억압하고 마비시킨 것을 참회하여야 합니다. 음의 기운을 북돋아 양의 기운을 이겨 제자리에 돌리지 못한 점을 참회하여야 합니다. 밖으로 향하는 생각을 중시하고 안으로 향하는 감각을 경시하여 중심을 잃고 정신을 잃어 떠돌이 신세가 되어 자연의 지배받게 한 죄를 참회하여야 합니다. 이것이 진참회입니다.
봄 백오 진참회. 사람이 참회할 일은 단 한 가지입니다. 삶을 좋아하고 죽음을 싫어하여 삶과 죽음에 끌리지 않고 변하지 않는 정신을 잃어버린 것에 대하여 참회하여야 합니다. 정신을, 정신을 잃어버림으로써 몸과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여 몸병, 마음병을 앓고 있는 몸과 마음에게 참회하여야 합니다. 정신을 잃어버림으로써 종인 몸과 마음에게 주인 노릇 시키고 고생시킨 것, 고생시킨 것에 대하여 참회하여야 합니다.
삶의 양기운을 좋아, 좋아하여 죽음의 음기운을 억압하고 마비시킨 것을 참회하여야 합니다. 음의 기운을 북돋아 양의 기운을 이겨 제자리에 돌리지 못한 점을 참회하여야 합니다. 밖으로 향하는 생각을 중시하고 안으로 향하는 감각을 경시하여 중심을 잃고 정신을 잃어 떠돌이 신세가 되어 자연의 지배받게 한 죄를 참회하여야 합니다. 이것이 진참회입니다.
봄 백오 진참회. <clears throat> 사람이 참회할 일은 단 한 가지입니다. 삶을 좋아하고 죽음을 싫어하여 삶과 죽음에 끌리지 않고 변하지 않는 정신을 잊어버린 것에 대하여 참회하여야 합니다.
잃어, 잃어버린 것에 대하여.
정신을 잊어버린 것에 대하여
잃어, 잃어버린 것에 대하여.
잃어.
아, 정신을 잃어버린 것에 대하여 참회하여야 합니다. 정신을 잃어버림으로써 몸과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여 몸병, 마음병을 앓고 있는 몸과 마음에게 참회하여야 합니다. 정신을 잃어버림으로써 종인 몸과 마음에게 주인 노릇시키고 고생시킨 것에 대하여 참회하여야 합니다. 삶의 양기운을 좋아하여 죽음의 음기운을 억압하고 마비시킨 것을 참회하여야 합니다. 음의 기운을 북돋아 양의 기운을 이겨 제자리에 돌리지 못한 점을 참회하여야 합니다. 밖으로 향하는 생각을 중시하고 안으로 향하는 감각을 경시하여 중심을 잃고 정신을 잃어 떠돌이 신세가 되어 자연의 지배받게 한 죄를 참회하여야 합니다. 이것이 진참회입니다.
봄, 봄 백오 진참회. 사람이 참회할 일은 단 한 가지입니다. 삶을 좋아하고 죽음을 싫어하여 삶과 죽음에 끌리지 않고 변하지 않는 정신을 잃어버린 것에 대하여 참회하여야 합니다. 정신을 잃어버림으로써 몸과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여 몸병 마음병을 앓고 있는 몸과 마음에게 참회하여야 합니다. 정신을 잃어버림으로써 종인 몸과 마음에게 주인 노릇시키고 고생시킨 것에 대하여 <clears throat> 참회하여야 합니다. 삶의 양기운을 좋아하고, 좋아하여, <clears throat> 삶의 양기운을 좋아하여 죽음의 음기운을 억압하고 마비시킨 것을 참회하여야 합니다. 음의 기운을 북돋아 양의 기운을 이겨 제자리로 돌리지 못한 점을 참회하여야 합니다.
제자리에.
음의 기운을 북돋아 양의 기운을 이겨 제자리에 돌리지 못한 점을 참회하여야 합니다. 밖으로 향하는 생각을 중시하고 안으로 향하는 감각을 경시하여 중심을 잃고 정신을 잃어 떠돌이 신세가 되어 자연에게, 자연에 지배받게 한 죄를 참회하여야 합니다. 이것이 진참회입니다.
봄 백오 진참회. 사람이 참회할 일은 단 한 가지입니다. 삶을 좋아하고 죽음을 싫어하여 삶과 죽음에 이끌리지 않고 변하지 않는 정신을 잃어버린 것에 대하여 참회하여야 합니다. 정신을 잃어버림으로써 몸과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여 몸병, 마음병을 앓고 있는 몸과 마음에게 참회하여야 합니다. 정신을 잃어버림으로써 종인 몸과 마음에게 주인 노릇시키고 고생시킨 것에 대하여 참회하여야 합니다. 삶의 양기운을 좋아하여 죽음의 엄기운을 억압하고 마비시킨 것을 참회하여야 합니다. 엄의 기운을 북돋아 양의 기운을 이겨 제자리에 돌리지 못한 점을 참회하여야 합니다. 밖으로 향하는 생각을 중시하고 안으로 향하는 감각을 경시하여 중심을 잃고 정신을 잃어 떠돌이 신세가 되어 자연의 지배받게 한 죄를 참회하여야 합니다. 이것이 진참회입니다.
봄 백오 진참회. 사람이 참회할 일은 단 한 가지입니다. 삶을 좋아하고 죽음을 싫어하여 삶과 죽음에 끌리지 않고 변하지 않는 정신을 잃어버린 것에 대하여 참회하여야 합니다. 정신을 잃어버림으로써 몸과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여 몸병, 마음병을 앓고 있는 몸과 마음에게 참회하여야 합니다. 정신을 잃어버림으로써 종인 몸과 마음에게 주인 노릇시키고 고생시킨 것에 대하여 참회하여야 합니다. 삶의 양기운을 좋아하여 죽음의 음기운을 억압하고 마비시킨 것을 참회하여야 합니다. 음의 기운을 북돋아 양의 기운을 이겨 제자리에 돌리지 못한 점을 참회하여야 합니다. 밖으로 향하는 생각을 중시하고 안으로 향하는 감각을 경시하여 중심을 잃고 정신을 잃어 떠돌이 신세가 되어 자연의 지배받게 한 죄를 참회하여야 합니다. 이것이 진참회입니다.
봄 백오 진참회. 사람이 참회할 일은 단 한 가지입니다. 삶을 좋아하고 죽음을 싫어하여 삶과 죽음에 끌리지 않고 변하지 않는 정신을 잃어버린 것에 대하여 참회하여야 합니다. 정신을 잃어버림으로써 몸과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여 몸병, 마음병을 앓고 있는 몸과 마음에게 참회하여야 합니다. 정신을 잃어버림으로써 종인 몸과 마음에게 주인 노릇시키고 권세시킨 것에 대하여 참회하여야 합니다. 삶의 양기운을 좋아하여 죽음의 음기운을 억압하고 마비시킨 것을 참회하여야 합니다. 음의 기운을 북돋아 양의 기운을 이겨 제자리에 돌리지 못한 점을 참회하여야 합니다. 밖으로 향하는 생각을 중시하고 안으로 향하는 감각을 경시하여 중심을 잃고 정신을 잃어 떠돌이 신세가 되어 자연에 지배받게 한 죄를 참회하여야 이것이 진참회입니다.
이게 진짜 본질에 대한 참회요.
네.
뭐 딴소리는 다 헛소리야. 예? 요게 진짜 본질이야. 예.
이거 딱 써서 방에다 붙여놔야 되겠어요. 진짜 본질에 대한 참회. 이게 진짜로 이게 참회 아닙니까? 불교에서 그 백팔 번뇌 그 참회하는 게 있는데 그건 엄청나게 길어요. 그냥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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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읽다가 지친데. 이거 단 한 가지로서 딱 그냥 본질 참회하니까 그냥.
다 한 가지지 뭐.
네.
예.
너무 좋네요.
첫째는 정신을 잃어버린 거.
네.
예? 삶과 죽음으로 갈라지지 않고 삶과 죽음이 하나인 그 정신, 그 보배를 잃어버린 것에 대해서 참회한다. 그 다음 두 번째는 그걸로 결과로 인해서 몸과 마음에게 주인을 시켰다. 이야.
네.
종인 몸과 마음에게 주인을 시켜가지고 고생을 시킨 그 죄에 참회한다.
네.
크게 보면 두 가지지 뭐.
네.
그 다음 그 밑에 또 뭐 이렇게, 이렇게.
우리 일상에서 매일 일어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렇지. 예. 그래, 모두 뭐, 뭐, 저, 이해는 되는 기요? 예?
그게 이제 자기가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거를, 그거를 놓치지 않, 놓친 것에 대한 참회지, 참회인 거죠. 순간순간 정신이 팔려가 정신을 돌보지 않고 깨있지 못한 죄.
정신 이런 거. 네. 네.
그렇지, 그거지. 예.
예.
근데 어느 정도 내가 살아온 삶에 대해서 뭐 남한테 좀 기분 나쁜 말이야 그 사람이 많이 아파하고 또 내가 좀 본의 아니게 거짓말을 해야 될 때 거짓말을 했을 때 그거 속에서 기름직함 뭐 이런 것들 등등이 이제 사실 내가 만든 그 죄, 거기에서 자유롭지 못, 못했었거든요.
그런데 그것은 한도 끝도 없거든요.
예, 한도 끝도 없죠. 근데 그, 그게, 그게 결국은 뭐냐면은 생각과 말과 행동을 돌아보지 않음으로 해서 생긴 거거든요.
<laughs> 평생에도, 네, 네, 네.
그래, 그래서 생긴 거예요, 그게.
예, 그래서 생긴 거기 때문에 이제 그 핵심이 이거라는 거죠.
예. 예.
핵심인 것을 딱 그냥 해놓으니까 외우기도 쉽고
그 원인을, 그 원인을 알아야 예, 처방이 나오는 그 처, 원인을 보니까 맨날 병, 병만, 병만하고 싸우기만 싸운 거예요.
처방이 나오지. 음,
응. 진단이 안 나오는 거죠.
네.
왜 그런 건가?
예.
여기 대한 그게 없어.
예.
예.
그래서 그게 아주, 아주 약인, 약인 거예요.
아이고, 이제 뭐, 화문하답이 이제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니까 참 살만하네요.
제가 살 것 같아요.
예.
난 더불어 살 것 같고.
<laughs> 제가 살 것 같아갖고, 그, 나나,
<laughs> 아니, 그렇게 깊이 막 고민하고 그러셨던 것 같아요.
예, 날, 날마다 모든 걸 다 갖추는데 왜 행복하지 않지?
그런데 그렇게 풀렸다니까.
음. 기쁨이 없지? 응. 그거 내가 죄 받는 거 아닌가? 우리 남편 나보니 욕심이 너무 많아. 이러거든. 난 욕심이 아닌데.
아닌데.
예. 욕심이 아닌데. 뭔가 확 벗어나는 그, 벗어나야 되는데, 어, 못 벗어나는 거야.
못 벗어나.
거기서 움츠리고 있다는 그 느낌. 그래서 거의 되게 답답했던 거죠. 이제 어떻게 하면은 내가 벗어날 수 있겠구나 하는 그 자신감이 생기는 거죠.
근데 이 책 끝나면 제목이 뭐예요? 내 이름 끝나겠습니다.
깨달음의 완성인가?
네.
아, 또 재밌으려나, 괜히.
갈수록 정익가경이지, 지금부터는.
아, 그래요? 네.
예.
이 끝을 보니까 되게 좋은 거예요, 여기.
전체적으로 산 꼭대기 올라가서 쭉 돌아보면 다 보이는 것과 같은 그런 시원함이 있지.
네.
예. 이게 한 십 권 정도 오니까 그래요. 십 권부터 거기 나와.
음.
음.
전체적인 조망이 나와. 이들 자꾸만, 잘 몰라도 자꾸만 읽다 보면은 환하게 소통이 되지.
네.
예.
제가 저, 저, 의료기, 저, 제조하는 업체, 큰 업체 사장을 알아요. 근데 그 사람한테 이제 내가 이거 공부하러 다닌다고 지난 화요일 날 가서, 예, 열두 시에 나 식사하면서 얘기했거든요. 그랬더니, 어, 뭐냐. 그래서 이 책을 딱 보여줬거든. 그랬더니, 어쩜 이렇게 시같이 썼냐, 이거야. 어? 그냥 탁 나누어서 이렇게 쓰셨잖아. 그랬더니 놀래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이분 아냐고 그래도 모른다고. 그래, 그래서. 근데 유시온 씨는 아냐고 <laughs> 물어봤거든. 근데 안 돼.
유시훈이?
유, 아니, 저 선생님 아드님도 유, 유,
아, 걔는 유명한 애고.
아드님은 더 유명하다,
그거.
예.
<laughs>
원래 선생님이 더 유명하셔야
아, 그래서, 아,
맞아, 맞아,
되는데, 지금 시대가, 응?
선생님 때문에 선생님이 알려진다고 얘기했잖아요.
맞아,
그거는 비교도 안 되는데,
맞아.
아, 그래가지고 자기는 칠 급이래. <laughs> 그러니까 그럼 이분은 구단이라고 그러니까, 그냥, 응?
구단보다 더 높은 식당이 있다 그러지.
한복하더라.
<laughs>
아, 그분은 칠 급이래. 그러니까 애기지.
아, 이렇게 선생님이 구단이라 가지고.
자기. 선생님 아들은 구단이야, 구단.